오늘은 여러 말씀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이제 특별히 어, 지난주까지 우리가 살펴본 말씀을 다시금 재확인해 주시고 올라가셨다가 다시 내려오시고 그리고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은 그런 평안이 아니라 참 평안을 주노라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들락날락 하는 것은 세상의 평안이지만은 주님께서 떠나시는 것이 공포고 또 불안이고 상실이고 그런 것이 아니라 평안이다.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 처음 오셔서 평안이뇨, 샬롬 이렇게 또 인사를 했는데 주님께서는 정말 이 평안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영원히 머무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또 스승도 어떤 소유도 나와 영원히 머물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조바심을 내고 상실감에 간혹은 절망하기도 하고 또 젊은 남녀가 또 서로 그렇게 사귀다가 헤어지고 하면 아주 힘들어하고 뭐 이런 것들은 우리 인생의 다반사요. 또 항상 우리가 날마다 겪는 것인데 정말 우리 주님은 한번 우리에게 임하시면 떠나가지 않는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참 평화, 샬롬, 에이레네, 이것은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야 하므로, 네. 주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계실 때는 여전히 주님을 찾아야 되고, 주님이 없으면 또 배에서 풍랑 가운데서 불러야 되고 그런 조바심이 있지만은 이제 주님께서 평안을 우리에게 끼쳐주심으로 이제 우리 안에 오셔서 그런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 그것이 곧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고 해서 오늘 이 이십육 절은 상당히 초대교회 때부터 신학적으로 중요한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곧 여기서 보혜사를 성령으로 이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ὁ παράκλητος, 보혜사, 이게 정관사가 붙어서 보혜사는 바로 ὁ πνεῦμα τὸ ἅγιον, 바로 성령이다. 보혜사는 성령이다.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성령을 보혜사다라고 이렇게 부르는 그 말씀이에요. 그러나 역시 우리가 살펴보았거니와 이 성령은 원보혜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시고 중보자가 되시고 또 영원히 구원자가 되시고 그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는 영이기 때문에 바로 보혜사라 불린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다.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시는 성령이다.
이것도 원어에 보면 ἐν τῷ 예, ὀνόματί μου 이렇게 해서 내 이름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 이름으로 이게 이제 무엇이냐 이 말이죠. 예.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이 아들의 이름으로 성령을 부어주시는데 내 이름으로라는 말이 뭐냐? 단지 명분이냐 기구적인 것이냐? 일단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내 이름으로라는 말이 뭐겠습니까? 은혜죠. 바로 예수님이 이 성령을 부어주시는 명분이라는 거죠. 그게 이름이죠. 예수님이 다 이루셨기 때문에, 다 의를 이루시고 그를 하셨기 때문에, 구속사적 성취를 하셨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보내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빌딩을 짓고 누구의 이름으로 도서관을 짓고 그게 뭐예요 결국? 그 이름에 공로가 있다. 그렇게 우리가 금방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으로, 아들의 이름 안에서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것은 바로 이 아버지가 아들, 곧 구원을 다 이루신, 곧 보혜사 성령을 내려주시는 명분이 되시는, 대의 명분이 되시는 그 아들의 이름으로 보혜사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곧 아들의 공로가 없이는 이 성령을 내려 부어주심이 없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나의 이름과 결합한다. 칼빈의 주석에 보면, 또 제가 렌스키 주석 이런 걸 좀 즐겨보는데 거기 보면 이렇게 또 해석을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함께한다. 그러니까 주님의 공로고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이 우리에게를 이루신 그 공로 안에서, 그 이름 안에서 아버지께서 성령을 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곧 이것은 무엇이냐? 달리 우리가 표현해 보면 그리스도가 성령의 출래자다 이 말이죠. 아버지로부터 성령이 나오고 역시 아들로부터 나온다. 여기에 아들의 이름이라는 것은 삼위일체적으로까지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보면 결국은 이 성령은 아들로부터 그리고 아버지로부터 출래하는 것이다.
보통 우리가 아버지가 아들을 통하여 성령을 부어주신다, 혹은 아버지가 아들을 안에서 성령을 부어주신다. 이거 초대교회 어느 교부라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냐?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성령이 나오신다. 또 출래하신다. 그래서 이 십사 장 이십육 절은 소위 우리가 말하는 고대교회에서 필리오케라고 하는 그 교리에 아주 중요한 근거 규절이 되는, 그래서 특별히 우리 칼빈 같은 경우에는 로마서 팔 장 구 절 그리스도의 영이라는 말씀과 오늘 이 말씀, 이런 말씀을 들어서 필리오케 교리를 정확하게 인정하고 있는 우리 서방교회의 전통, 그 정통교회의 그런 전통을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영은 뭐냐 이 말이죠. 하나님은 다 본질적으로 일하시고 실체적으로 임하시거든요. 무엇을 옮겨다 주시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냥 예수님이 무슨 하나의 방식이고 성령은 하나의 뭐 능력이고 이런 게 아니라 실체적으로 임하거든요. 그것이 뭐냐? 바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판타라는 말인데요. 예, 모든 것, 예, 우리 whole이라고 해도 되고 all이라고 해도 되는데요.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 여기에 보면 앞부분에 모든 것을 가르친다는 말은 어떻게 보면 성부 하나님의 교훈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이란 말은 성자 하나님의 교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여기에 모든 것이란 말은 뭐냐? 모든이란 말은 자체라는 거거든요. 자체. 우리 하나님을 완전하게 항상 못, 그, 이해해야 됩니다. 선하시다 그러면 완전히 선하신 것이고, 거룩하다 그러면 완전히 절대적으로 거룩한 것이고, 이런 모든이란 이런 형용사는 바로 그 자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고 모든 것을 가르친다라는 말은 바로 예수님이 그 가르침 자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진리 자체시다. 그러므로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가 행한 것을 알고, 우리는 복음을 그리스도 자신도 복음이라고 하고 그리스도의 행한 일도 복음이라고 하거든요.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그리스도가 행한 일만 복음이라고 하지만은 우리는 그리스도 자신도 복음이거든요. 주님 자신이 복음이에요. 주님의 인격과 사역이 다 복음이에요. 일하심만 복음 아니에요.
주님의 성육신도 복음이고 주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도 복음이고, 왜요? 그 가운데서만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대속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라는 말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다는 것이고, 아버, 그 의미가 바로 우리 초대교회에서 오백팔십구 년에 확립된 바로 필리오케 교리다. 성령은 아버지와 아들로부터 출래하신다. 우리가 혹자는 보수적이다, 개혁주의다, 또 철저히 개신교적이다 하면서도 예, 이 필리오케 교리에 대해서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뭔가 큰 오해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동방교회는 이것을 부인하거든요. 절대 부인하거든요. 동방교회는 오직 성령은 아버지께로만 나오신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성자는 성령의 어떤 전달자, 매개자, 또 역시 성령 출래에서도 어떤 중보자, 이렇게 이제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아들은 예, 예, 수단이 돼버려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예. 자, 이런 것들이 동방의 소위 송영신학, 영광신학 이런 데 큰 문제일 수가 있어요. 오늘날 동방 정교 신학자들의 책들을 읽어보면 대체로 그런 입장에 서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누구나 거론을 하지 않지만은 조직신학 책들을 읽어보면 요새 복음주의 계열에서 일어나면 보면 필리오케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뭐 이 교리는 그래도 되고 이래도 되고, 어떤 사람은 필리오케 교리가 지나치다, 가하다, 이게 무슨 근거가 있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칼케돈에 콘스탄티노플에 필리오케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 분명히 성령은 아버지와 그리고 아들, 네, 아들로부터 출래하시는 그 증거 구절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특별히 오늘 말씀과 같이 이런 예, 전체적으로 우리가 예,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거나 그리스도의 영이라거나 주의 영이라거나 이런 표현들이 예, 바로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성령을 보내신다, 이것은 뭔가 제삼의 것을 보내신다 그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어떤 그런 본질적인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성령에 있어서의 출래의 아버지와 아들의 그런 동시 출래, 그리고 필리오게. 그것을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후반부의 말씀을 보면 바로 예수께서 제자들을 이렇게 평안을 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십팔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는데 너희들이 기뻐했을 텐데 바로 너희들이 나를 그 사랑을 알았더라면 아버지는 나보다 크시다라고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신학적으로 초대교회에 가장 논쟁이 되는 그 말씀 중에 하나죠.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라고도 말씀하시고 십 장 삼십 절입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아버지는 나보다 크십니다 라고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우리가 본질에 있어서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바로 위격의 관계에 있어서의 말씀이다. 성부와 성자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버지가 아들보다 크고 아버지가 시작이고 아들은 아버지가 낳으셨고, 그러나 본질에 있어서는 일체적 관점에서는 바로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다 라는 말씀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니다 라는 말씀은 정확하게 삼위일체 교리의 진리에 부합하는 말씀이고 삼위일체를 증거하는 구절인데, 삼위일체 교리를 모르는 사람은, 이성적 사색적으로 성경을 읽으려는 사람은 모순같이 여겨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봐라, 예수님은 아버지보다 크지 않다. 예수님은 아버지보다 적다. 그래서 소위 종속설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은 아버지 하위에 있다. 아리우스 같이, 오리게네스 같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심지어 이단들은 이제는 예수는 성부보다 하위고 자신이야말로 성부와 동등이다. 그래서 내가 삼위일체를 이루러 왔다. 그런 이단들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판을 쳐요. 예. 이런 것들이 다 성경 말씀. 성경 말씀은 다 진리가 있으면 그 진리 가운데서 다양하게 말씀해 주심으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다 받으면 그게 그 진리를 다 알려주시는 거거든요. 예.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법이거든요. A라는 진리가 있을 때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저렇게도 말씀하시고 저렇게도 말씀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다 알면 하면 그게 곧 교리고 그게 곧 진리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과 하나의 신이다. 그럼 일체죠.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보다 크시니이다. 이러면 삼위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동등하신 가운데서 아버지와 아들이시죠. 어제 우리가 칼빈의 글로 말하면 뭐예요? 아들은 자신으로 말하면 하나님이요, 아버지로 말하면 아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아버지는 또한 자신으로 말하면 하나님이요, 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버지다.
성령은 자신으로 말하면 하나님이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말하면 그로부터 나오신다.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이게 곧 삼위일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떤 신학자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경이 증거하잖아요. 아들은 자신으로 말하면 아버지와 하나이니이다. 아들은 아버지와 관계로 말한다면 아버지는 아들보다 크시니이다. 그래서 삼위적 관점, 일체적 관점이 성경에는 무수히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오늘 여기 말씀이 제가 본문을 좀 짧게 잡으려다 길게 잡은 것은 이미 이전의 말씀을 지금 총합적으로 이곳에서 지금 정리하고 계시는 것인데, 그것은 곧 뭐냐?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고 내가 올라가는 것은 삼위일체 사역을 이루기 위한 것이고, 그 아버지는 나보다 크신데 그 아버지께로 내가 가서 이제 하나가 되어 너희들에게 말씀을 부어주시고 이런 것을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특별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이 일을 위하여 주님께서는 이제 수난을 당하시고 죽음을 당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고, 특별히 이십구 절에 보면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이 일이 일어날 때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도 상당히 요절로 많이 쓰죠. 특별히 우리가 예언의 말씀을 할 때 가장 많이 인용하는 말씀이죠. 바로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말씀하심으로 그 일을 믿게 하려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이 있으므로 십자가를 믿게 하시고, 지금 미리 말씀해 주심으로 보혜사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알려주려 하심이라. 우리 인생은 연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 자신의 그런 진리를 미리 알려주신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들어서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아멘하고 확신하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떠나가면서 평안을 기원하고 평안을 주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는 평강의 영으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에게 평안으로 오시려고 이제 떠나가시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 보면 이후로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니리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이것은 이제 우리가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이제 말할 기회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되고, 세상의 임금은 누구냐 이 말이죠. 이것이 바로 사탄입니다. 예. 그래서 사탄이 역사한다 이 말이죠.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 당하실 것, 어려움 당하실 것을 여기에서 미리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도수장하러 끌려가는 양과 같이 너희에게 더 이상 말씀하지 않겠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참, 사람은 그렇잖아요. 평화로울 때는 입을 다물고 있다가 어려우면 입을 벌리는데 우리 주님은 거꾸로시잖아요. 평화로울 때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정작 주님이 맞고 고난당하고, 예, 조롱당할 때는 입을 다물고 계시잖아요. 참 우리 인생과 반대죠. 우리는 내가 막 힘들고 어려우면 막 온갖 거양해서 막 살려달라 뭐 이렇게 저렇게 변명하는데 그게 아니라 주님은 지금은 이렇게 말을 많이 하시지만은 이제 정작 고난에 들어갔을 때는, 우리도 세상에서 어려움 당할 때는요 입을 다무는 게 낫습니다. 평소에는 복음 전하시고 어려울 때는 변명하지 말고, 네. 물론 복음을 변호하고 수호해야 되지만 그런 거 말고 내 일신상의 이야기, 특별히 우리 주의 종들은요 그걸 좀 구별할 필요가 있어요. 주의 일을 위해서는 어떤 경우로든 입을 닫, 닫고 있으면 안 되지만 내 일신상의 문제는 맡겨야 돼. 내 일신상의 문제는. 주를 위한 사역은 계속 우리가 존 녹스와 같이 나팔수가 되어 트럼펫이 돼가지고 외쳐야 되지만 내 일신상의 문제는 그냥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일신상의 문제 가지고 소송 걸고 일신상의 문제 가지고 저는 그렇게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주의 일을 위해서는 나서서 애취해야 되지만은 그것 때문에 당하는 내 고난은 감수하면 되는 것이지 그거 가지고 끝까지 파헤치려고 할 필요 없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러나 그는 내게 간계할 것이 없으니, 삼십 절에 보면 이 강한 표현이에요. 쓸데없다 이 말이에요. 사탄이 아무리 까불어봤자 간계할 것이 없다 이 말은 내 일을 방해하지 못한다 이거예요. 사실 사탄은 죽음을 사용하지만은 사탄은 죽음으로 사탄이 죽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간계할 것이 없으니, 우리 초대교회에 그런 교리들이 많잖아요. 총괄갱신이다 그런 교리들이 있잖아요.
이레니우스나 특별히 니사의 그레고리나 이런 사람들 이야기하잖아요. 어거스틴도 이야기해요. 이거 총괄 갱신이 있어요. 어거스틴도. 예. 바로 이런 것들 사탄 배상 이런 같이 이야기하거든요. 예. 일리는 있어요. 그러나 완전한 진리는 아니지만은 교훈은 받을 수가 있어요. 바로 이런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증거, 증거되는 거예요. 사탄은 바로 예수님을 죽이면 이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예수님의 죽음이 미끼가 됐다. 예. 그래서 그것을 덥석 물었더니 사탄이 이제 그만 죽어버렸다. 예. 그게 우리가 전에도 봤지만은 그런 사탄 배상설 혹은 거기에서 또 총괄 갱신 이것도 연결되어 나타나거든요. 보통. 예. 바로 오늘 그 말씀이에요. 세상은 죽음에 복종하는 죽음을 죽지만은 주님은 죽음을 이기는 죽음을 죽이신다. 죽음을 이기는 죽음을 죽으신다. 그러므로 삼십일 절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 것 같이 아버지께서 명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나는 아버지의 뜻을 이룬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라고 이렇게 하십니다. 이 부분도 도피가 아니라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하면 주님이 이 일을 행하러 가시는 것입니다. 이제 내 일을 하러 가자, 그 말씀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강화가 끝이 나는 것은 아니지만은 주님께서는 바로 여기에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금방 말씀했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아버지의 명하는 이것을 사탄이 방해하겠으나, 세상의 임금이 정사가 권세가 방해하겠으나 나와 관계없다 이 말이야. 이 말은 내 일을 방해할 수가 없다. 저들은 이기는 듯 하지만은 결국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길이다. 일어나서 나가자 라고 이렇게 주님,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세상은 한때는 이기는 듯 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지는 듯 합니다. 항상 주의 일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일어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바로 세상을 이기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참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아버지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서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이제 담대히 주님을 쫓아나가는 그런 길에 세우는 그런 아버지의 은혜와 능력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보혜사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 그리스도로 인해 사람이 되었거니와 이제는 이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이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이로 말미암아 능력 가운데 담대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오늘 한날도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며 예배마다 역사하시고 순서마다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겸손하게 낮추어 주시고 모든 주의 성도들을 지키시며 특별히 우리의 어린아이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복중의 태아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